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, 오늘 2022년 12월 12일 이 시간에 뉴욕지구 한인 목사회 제51회기 이 취임식 예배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드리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하나님께서 이 예배 가운데 성령 하나님으로 임재하여 주셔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와 복을 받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